왜 나는 안 풀렸지? 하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십니다.
음, 네네.
그 원인을 찾아내셔야 되고요. 그 원인에 맞게 이 살들을 풀어내실 때 삼재까지 같이 푸신다면 어, 앞으로 오는 해에 어, 대운이 들었다고 들었는데 왜? 그럼 난 잘 되겠지 하고만 계시면 안 되고요. 그걸 찾아서 진짜 들어오는 운을 받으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선생님이 삼재풀이나 이게 홍수맥이 관련해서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해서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네네. 네. 네.
어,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해주실까요?
어, 우리가 아는 홍수맥 삼재풀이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
근데 삼재풀이를 딱, 아, 사-, 내가 삼재니까 그래서 삼재풀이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네네.
근데 꼭 그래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어떤 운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삼재인데 내 식구는 삼재 아니야.
음, 네네. 음, 네네.
근데 나의 아이가 성적이 안 올라.
네네.
누구보다도 공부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올라. 우리 남편 열심히 사업하는데 사업 성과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음, 네네.
자, 그럼 이사 와서 이 집에서 들어, 들어오면서부터 뭐가 안 풀려. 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그 사람의 사주만 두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또 삼재끼 때문에 삼재에 든 띠만 삼재풀이를 하는가? 그게 아닙니다. 그 각 개인, 개인의 숨어있는 살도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숨은 것을 풀어내면서 성적이 아, 안 오르는 아이들은 성적을 상승시키기도 하니, 어, 그런 부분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제가 삼재풀이, 그 다음에 홍수맥이, 홍수맥이라는 홍액수맥이도 된, 되는데요.
음, 음, 네네.
어, 그런 살, 나쁜 살까지 풀어드리는 그런 일을 천존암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어, 그런 살을 풀고 나쁜 것을 빼냄으로써 대운이 들었다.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을사생에 대운이 들었는데 작년에도 대운이 들었는데 왜 나는 안 풀렸지?
음,
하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십니다.
음, 네네.
그 원인을 찾아내셔야 되고요. 그 원인에 맞게 이 살들을 풀어내실 때 삼재까지 같이 푸신다면 어, 앞으로 오는 해에 어, 대운이 들었다고 들었는데 왜?
음,
그럼 난 잘 되겠지 하고만 계시면 안 되고요. 그걸 찾아서 진짜 들어오는 운을 받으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천존암에서는 어, 홍수맥이 삼재풀이를 어, 십이월 말부터 일월 초 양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네.
어, 필요하신 분들 문의 주시고요. 또 내가 어, 어떤 사주였는데 안 풀렸나 고민하시는 분들 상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뭐 내년에 굳이 본인이 삼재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뭔가 일 년에 좋은 운을 받고 나쁜 운을 막아가는 그런 용도로.
네. 그럼요. 그게 어떻게 보면 융통성 있게 내 인생을 바꿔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음,
들어오는데 못 잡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너무 아쉽, 아까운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 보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도 혹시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본인이 내년에 뭐 운기가 들어오나 아니면은 뭐 대운이 들어오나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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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너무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네.
더 궁금하신 분들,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기 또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